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요나서 4장 10절에서 11절 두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요나서 4장 10절에서 11절 두 절 말씀, 구약성경 1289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요나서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나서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열방의 회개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열방의 회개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네, 오늘은 요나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큰 물고기 속의 요나, 교회를 다니신 분들이라면 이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이 아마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하여서 도망쳤던 요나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다시 니느웨로 보내시고 회개를 촉구하는 요나의 메시지를 통해서 불의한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여 악한 길을 떠나고 구원받게 됐다. 이게 우리가 대략 기억하고 있는 요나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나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짧지만 흥미로운 이야기로 우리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나서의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열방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와서 회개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 또한 열방이 회개함으로써 온 세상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 영광스러운 미래를 미리 내다보도록 하는 그런 중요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요나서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우리 교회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태도를 가지고 열방을 대해야 하는지, 그리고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배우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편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네, 요나서 1장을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요나에게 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큰 성읍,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들을 향하여 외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니느웨 사람들의 온갖 악행과 폭력이, 그들의 악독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보좌에까지 닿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였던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를 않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선지자의 사명이고 선지자의 소명인데 말씀을 선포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다니 뭐 이런 선지자가 다 있나 싶은 그런 요나서의 시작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을 뿐 아니라 다시스라고 하는 곳으로 피하려고 욥바라는 곳에 있는 항구로 향합니다. 다시스가 오늘날에 어디쯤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 일단 욥바는 니느웨랑은 정반대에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 있는 항구로 길을 향하여 떠났고 그곳에서 이제 배를 타고 다시스로 향하려고 마음을 먹었던 것이죠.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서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마땅한데 요나서 1장 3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라탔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선지자들이라고 해도 아무리 이제 훌륭한 선지자들이라고 해도 선지자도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와 지혜를 모두 깨달을 수 없고 모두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선지자라면 자기가 이해할 수 없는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 반문하고 씨름해야 정상인데 요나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해라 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에 얼마나 순종하기 싫으면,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따르기가 싫으면 하나님의 얼굴도 피하고 저 멀리 다시스를 향하여 니느웨는 보이지도 않는 저 먼 곳으로 도망칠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그럼 요나는 왜 이렇게까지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니느웨 사람들에게 심판을 선포하는 것을 싫어했을까요? 이 당시 이 니느웨라는 도시는 거대한 제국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열왕기하 14장 25절에 따르면 이 요나라는 사람이 여로보암 2세 시대의 사람인데 이 시대는 경제적, 군사적으로 매우 중흥하고 발달한 시기였지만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는 아주 피폐하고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요나가 살았던 시대, 여로보암 2세의 시대에 가장 강한 나라가 바로 앗수르 제국이었습니다. 훗날에 이 앗수르 제국은 북이스라엘 나라를 멸망시키는 나라가 되죠. 그리고 요나서에서도 나와 있듯이 그들의 악행이 너무너무 심해서 하나님의 보좌에까지 상달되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니느웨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나훔서, 우리 구약 성경의 나훔서가 니느웨의 멸망을 예언하는 책인데, 이 나훔서에서는 니느웨를 두고 뭐라고 말하느냐? 피의 성, 거짓과 포악, 탈취가 가득한 성읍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나 시대의 앗수르는 굉장히 악한 국가였고 니느웨는 그 중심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요나는 그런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이후에 요나가 말하는 것처럼 4장에 가면 요나가 이런 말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혹여나 니느웨 사람들이 자기의 하나님의 심판 선포를 듣고 회개하여 구원 얻게 될까봐 그게 너무 싫어서 저 멀리 니느웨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다시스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요나는 그냥 니느웨가 저 상태 그대로 있어가지고 죄악을 회개하지 않고 그대로 멸망당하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나를 내버려 두지를 않으시죠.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다시스를 향하여 가는 그 바다 위에 큰 바람과 큰 폭풍을 내리셨습니다. 이 배를 타고 가다가 폭풍과 바람을 만나면 사실은 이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무조건 그 폭풍을 피해야 하죠. 그리고 죽음이 바로 코앞에 있는 그런 두려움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자 그 배에 타고 있던 선원들이 각자 자기들이 믿는 신의 이름을 부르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든 살아야 되니까 배를 가볍게 하려고 물건들을 바다로 막 집어 던졌습니다. 근데 이때 요나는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아주 태연하게도 배 밑으로 내려가 누워서 깊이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결국 이 배의 선원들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자기들을 찾아왔는지 이 제비를 뽑아서 알아내려 했습니다. 고대 세계에서는 신의 뜻을 묻기 위해서 제비를 뽑는 것은 굉장히 이 사람들에게는 합리적인 방법으로 여겨졌습니다. 제비를 뽑은 결과 당연히 요나가 뽑히게 됐습니다. 결국 요나는 자기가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자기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이 바람과 폭풍이 바로 나 때문에 지금 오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고백을 하죠. 그리고 요나가 말하기를 나를 집어서 바다에 던지면 바다가 잔잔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결국 선원들은 모진 애를 써보지만 어떻게 이 바람과 폭풍을 피할 길이 없으니 결국에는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집어넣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부르짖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배를 집어삼키려 하던 그 큰 바람과 폭풍을 거두어 들이시죠. 그렇게 하자 선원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크게 두려워하여서 여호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굉장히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죽음을 상징하는 바닷속에 던져져 버렸습니다. 지금이라도 여러분, 지금이라도 요나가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지금이라도 니느웨로 가겠습니다. 제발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도 있을 텐데 그냥 자기를 바다로 집어 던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과 씨름하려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선원들은 살아남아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서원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하고 우스운 장면입니까? 그런데 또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그냥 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요나를 집어삼키게 하십니다. 이제 요나는 이 큰 물고기의 뱃속에서 밤낮 3일을 있게 됐습니다. 성경에서 3일 밤낮은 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오는 시간으로 자주 사용이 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도 3일이라는 시간이 걸렸죠. 이 3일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그런 시간으로 자주 이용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요나는 물고기의 뱃속에서 처음으로 이 요나서라는 성경이 시작되고 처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보통 물속에 이 큰 폭풍과 바람 속에서 물속에 던져졌으면 죽는 것이 정상인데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하는 요나를 끝까지 끝까지 아끼셔서 이 큰 물고기를 보내어서 요나를 삼키게 하시고 그 큰 물고기 속에서도 생명을 보존할 수 있도록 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요나서 2장 1에서 9절까지는 이 물고기 뱃속에서 드리는 요나의 기도가 기록되어 있는데, 요나는 이 기도를 통해서 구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이 사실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큰 물고기에게 명령하셔서 요나를 육지로 토해내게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자기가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아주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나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며 다시스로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가다가 곤경에 처하게 됐습니다. 요나는 자기의 그런 개인적인 감정, 니느웨라는 이 성읍과 앗수르라는 민족을 싫어하는 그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그리고 민족적인 적대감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분노 때문에 온 세상을 향하신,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일부러 외면했습니다. 여러분, 요나의 모습이 참 우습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우리들도 이 땅 위에서 발을 딛고 살아가기 때문에 내가 태어나고 자란 환경, 그리고 듣고 보고 느꼈던 것들에 사로잡혀서 잘못된 생각을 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지역주의, 민족주의, 인종주의 등과 같은 편협한 생각에 그리스도인들도 사로잡혀서 성경을 통해서 분명하게 계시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일부러 외면하게 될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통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이 우리의 경험과 감정과 선입견보다 훨씬 크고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의 경험과 나의 감정까지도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 굴복시키고 순종하는 삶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말이죠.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린 연약하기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좌정하여 주시고 우리를 항상 이끌어 주시기를 날마다 기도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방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네, 요나서 3장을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너에게 명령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제 죽음에서 다시 살아 돌아온 요나, 이제 이쯤 되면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할 수가 없었겠죠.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니느웨로 나아갔습니다. 니느웨는 요나서 말씀에 기록되어 있기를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이곳에서 하루 동안 다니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요나가 하루 동안 선포한 것이죠. 요나가 니느웨 구석구석을 돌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려면 적어도 3일이라는 시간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선지자들이 이방 나라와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했던 성경의 다른 기록들과 비교를 해보자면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라는 이 선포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할 때 성경에 자주 나오는 아주 전형적인 문구이기는 하지만 지나치게 간략하다라는 그런 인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3일 동안 걸을 성읍을 하루 동안 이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했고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라는 이 짧은 심판의 선언 때문에 요나가 불성실하게 무성의하게 복음을 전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본문에서 그 진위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는 없죠. 어쨌든 요나가 하루 동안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라는 간결한 문장을 가지고 심판을 선언했다는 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나가 하루 동안 전한 이런 간략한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니느웨 사람들은 아주 적극적으로 반응을 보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었다라고 요나서 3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금식을 하고 굵은 베옷을 입었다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구하고 잘못을 회개할 때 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니느웨 왕도 듣고서는 자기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신하들과 함께 온 니느웨에 조서를 내려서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니느웨에 있는 모든 생명들이 금식하며 물도 마시지 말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그만 떠나라. 너희가 행하던 모든 악한 행동에서 떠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회개하라. 이런 조서를, 이런 공문서를 내려 보낸 것이죠. 정말 철저하게 겸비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들의 잘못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심정이 얼마나 간절했는지가 요나서 3장 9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아멘. 니느웨 사람들이 스스로 겸비하여 회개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셨을까요? 3장 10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들이 회개하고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을 굽어 살피셔서 확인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40일이 지나면 니느웨를 무너뜨리겠다고 하신 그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진실한 마음으로 자기의 죄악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구하자 그들을 용서하시기로 마음먹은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미워하시는 분이시고 심판을 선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자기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자들의 그 간절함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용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요나는 이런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기뻐하지를 않았습니다. 요나는 매우 싫어하고 성을 내면서 하나님께 따지듯이 말했습니다. 내가 이럴 줄 알고, 하나님, 내 이럴 줄 알았습니다. 이럴 줄 알고 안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내가 다시스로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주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여서 그곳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하지 않았다는 그 사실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이 니느웨 사람들은 정말 처참한 처벌을 받아도 부족한데 이 니느웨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다니, 요나는 그 사실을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요나는 그 길로 니느웨 성을 빠져나와서 그 성읍 동쪽에 초막을 짓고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초막 밑에 있는 그늘 아래에 앉아 있었습니다. 요나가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요? 왜 니느웨 성읍을 빠져나와서 성읍 동편에서 니느웨 성을 바라보고 있었을까요? 요나가 선언한 심판의 기한은 40일이었습니다. 혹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다시 마음을 바꾸시지는 않을지, 아니면 니느웨 사람들이 제 버릇을 남주지 못하고 또 죄악을 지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지 되지는 않을지, 어쨌든 그 성읍의 운명을 끝까지 지켜보려고 니느웨 성읍 동편에 자리를 잡고 앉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는 박넝쿨을 하나를 예비하셔서 요나를 가려주셨습니다. 박넝쿨이 만들어낸 그늘이 요나를 가리워서 이 뜨거운 햇볕을 피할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요나는 이 박넝쿨 하나 때문에 너무너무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에 박넝쿨을 예비하셨던 하나님께서 벌레를 예비하셔서 새벽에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얼마 안 가서 박넝쿨은 시들어 버렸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해가 뜰 때에 뜨거운 동풍을 또한 예비하셔서 박넝쿨이 없어지고 나니 사람이 가득 감당하기 힘든 엄청난 열기가 요나를 집어삼키도록 하셨습니다. 이제 요나는 안 그래도 화가 나 죽겠는데 너무 뜨겁고 너무 괴로우니 분을 참지 못하고 하나님께 죽기를 구했습니다. 하나님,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가주십시오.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낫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네가, 요나야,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옳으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나는 잔뜩 화가 난 채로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습니다. 내가 화내는 것이 옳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따져 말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향하여서, 그리고 이 성경을 처음 읽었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교훈을 알려주십니다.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내 손으로 창조한 생명들이 이곳에 이렇게나 많이 있는데 내가 그들을 어찌 아끼지 않겠느냐. 너는 네 손으로 어떻게 한 것도 아닌데 너에게 유익이 되는 박넝쿨 하나 때문에 나에게 화를 내고 나에게 소리를 지르면서 내가 어떻게 내가 창조한 12만여 명의 사람들과 가축들이 죽도록 그냥 내버려 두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는 무엇을 착각하고 있었을까요? 요나와 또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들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은 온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바로 자기들만의 하나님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싸우셔야 하고 우리를 위하여 패역한 열방들, 이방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쏟아내셔야 되는 분이다, 그렇게 착각을 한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인애, 그리고 하나님의 복은 모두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들만을 위한 것이고 자기들에게만 임해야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한 니느웨 백성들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행동을 요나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었고 또한 그들을 용납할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해와 비를 악인과 선인에게 동등하게 내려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요나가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온 세상의 주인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요나가 말했던 것처럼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이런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사랑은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고 다스리고 계시는 온 세상 모든 열방과 민족들을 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 모든 민족과 백성이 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택함 받은 백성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온 열방이 하나님을 알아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그들을 택하신 백성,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택함 받은 백성이라고 생각했고 하나님은 자기들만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지만 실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이유는 온 세상 모든 민족과 열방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시려고 그들을 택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그동안 내려주셨던 것이죠. 비록 죄악으로 가득한 성읍이었지만 니느웨 땅에 살아가는 12만 명의 사람들과 가축들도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아끼시는 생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들도 하나님을 알고 죄악을 회개하여 돌이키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채 민족으로서의 적대감과 개인적인 앙심을 품고 싫어하고 성을 내며 분을 참지 못하는 그 요나를 향하여서, 그리고 요나와 다를 바 없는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 박넝쿨을 예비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려고 계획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인애와 자비를 구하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스스로를 겸비하고 회개한다면 비록 약속 밖에 있다고 여겨졌던 그 열방들까지도, 패역한 백성들까지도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원수되었던 우리들을 위하여 사랑하는 아들까지도 내어주실 그런 결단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온 세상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여 열방을 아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과 고집, 잘못된 생각들, 불의한 생각들을 내려놓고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환대하고 그들이 죄악된 삶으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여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도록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요나서가 주는 가르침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동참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